뱀베크만인가 단무지인가? 상검 다 뜨면은 바로 단무지 가고, 아니면 아니다. 아, 근데 뱀베보다 단무지가 훨씬 가까운데? 뱀베크만이었고요. 치가비도 다시 도전해보고 싶어. 치가비가 강제로 나오냐고? 강제로는 나오기 힘들지. 비싸니까. 근데 어제 패가 너무 좋았어가지고 처음 해봤는데 삭제를 건물몹 애들을 안 쳐가지고 리카가 튄 것도 있고 한 번 더 해보고 싶어. 그래서 이거 지금 다시 한번 가반 비영 하면은 10강 찍기 진짜 빡셀걸요. 그리고 그때 10강 찍었을 때 목재 10개 남은 게 진짜 운이 너무 좋았어. 맞아요. 홀드 풀려요. 그래서 자꾸 움직임. 자꾸 이렇게 찔끔찔끔 막 아래 내려간다고 했더니. 옛날 가반 비영이 진짜 그냥 깨기 쉬운데 그냥 두기만 하면 돼가지고 건드릴 것도 없고 그냥 상만 쳐주면 됐어서 옛날 가반 비영 깨기 너무 쉬웠어. 이번 판 가자고. 가반 비영? 샹크스 패 괜찮은데? 투게더에 팬아트 올라왔어? 아, 진짜요? 아, 봐야겠다. 아니 눈이 깜빡깜빡하네? 귀엽다. 잠깐만, 이건 써야 되는데. 어때요? 귀엽죠, 이거? 뭔가 팬아트로 그려줬어. 가반인데 진짜? 근데 이거 가반 비영 치초 느낌 나지 않아요? 로우 2개? 아니야? <laughs> 일단 레이주. 물방울 소리? 무슨 물방울 소리? 이 소리 아니에요? 입으로 내는 소린데? 이거는 근데 다 할 수 있지 않나요? 그냥 입으로 내는 소리 이거 다 가능하잖아. 이거 안 되는 사람이 있어? 아, 로우는 좀. 어? 아니 진짜 치가비 아님 이거? 아, 근데 고도로 그러면 패 좀 붙여야 되지 않을까요? 워낙 비싸서. 이거 조전이 먹지 않을까 이거? 슈가는 나이스. 아, 이건 좋은데? 나이스. 아, 이건 좋다. 일단 이거 두 개 그냥 유기하고 이습으로 쓸까 말까 쓸까 말까. 치가비 치가비. 아, 일단 근데 이거 너무 좋다. 크로커다일.
나이스. 아, 혹시나 하고 페론 안 만들었는데. 효.
Get on with it. Be quick.
립 따러 갑시다.
諦めろ。長え付き合いだが、俺たちがロジャーを止められたことはねえ。
기어도만 먹어보자. 너는 나가야겠지?
Easy. Easy handle.
아무리 생각해봐도 얘는 쓸데가 없다.
We human.
제발 여기서 맛있는 거 먹어야 돼. 아, 뭔 차카요. 아니, 차카 좋구나. 좋네.
My powers are ready.
하고 좋아.
You have a target?
悪はこの世に栄えない。
소파 필요 없어요. 아, 있구나. 니코로빈특 만들어야 되는구나. 아, 괜찮아요. 뜰 거예요. 원래 이렇게 잘 뜨는 놈은 또 뜨게 돼 있어. 아, 상기 너무 많이 필요해.
Battle awaits.
비상. 비상, 비상. 아, 나크택을 만들어버렸어. 진짜 도라인가봐.
I serve for action.
나 진짜 왜 그랬지?
Ready for action. Ready for action. What?
아, 남이 해박아야 돼. 미쳤어, 그냥. 아, 진짜.
I thirst for.
나왔어. 64라운드? 얘, 아, 얘구나. 오케이. 아, 근데 진짜 딱 맞게 짜가지고 삭제칠 <laughs> 위습이 없다. 72라운드 삭제 그건 있을까? 다시 위습 모아야 돼. 잠깐만, 크래커.
64, 67? 나 72 이름은 모르는데 생김새만 암. 옛날 72 삭 하도 많이 쳐가지고. 근데 저 딸피한테 삭제 치는 건 너무 아깝단 말이지. 아, 비영 어디까지 올라와 있어? 아, 나 어제 비영 4강으로 죽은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거였구나. 이거 4강이었으면 6화 엄청 낮았겠다, 그쵸?
Because they're dead or only.